많은 분들이 픽셀드라마 마지막 화의 장면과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제로의 장면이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제로는 급조된 스토리라는 말이 은근히 보이는데, 사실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제로에서는 떡밥을 많이 풀어줬습니다. 그러면 떡밥을 하나하나 찾아보러 갈까요? 우선 정예슬이 말하길 학생들을 연구시설에 가둔 건 의외로 연구원들이 아닌 정동석이라고 하며, 이어서 김준호가 말하길 정동석이 어떠한 힘을 사용했으며 그 힘이 연구원들과 관련이 있을 거라고 짐작을 하기 때문에 대사를 종합해보면 정동석이 좀비의 힘을 이용해서 학생들을 연구시설에 가두었다는 말이 됩니다. 여기서 눈치가 빠른 분들은 의아하실 겁니다. 그러면 정동석은 어째서 결박된 채로 격리를 당하던 걸까? 사실은 주인공 일행들이 오해를 하던 게 아닐까? 결론부터 말하면 학생들을 가둔 건 정동석이 맞지만 정동석의 의지는 아니었을 겁니다. 작중 좀비의 정신을 조종하는 제어장치가 나오는데 성능은 확실해서 폭주하는 소녀 좀비에게도 통하고, 자세히 보면 좀비가 된 백설현을 제압 및 진정시키는 데도 쓰이고 돌쇠코어의 힘으로 만든 강화 인조인간을 통제하는 데도 쓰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좀비를 통제하는 데 쓰이는 도구가 제어장치인데, 하필이면 정동석은 좀비의 힘을 다루는 반좀비이며 힘을 과하게 사용하거나 감정적으로 격해지면 이성을 잃고 폭주하는 좀비화가 진행됩니다. 참고로 과거에 정동석을 죽이려 했던 인물은 구달수이기에 구달수와 연구원들을 보고 감정적으로 격해지게 되며 좀비의 힘이 폭주하는 좀비화가 진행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관전 포인트는 구달수는 정동석에게 좀비의 힘이 있던 걸 몰랐으며 시기상 정동석도 제어장치가 있는 건 몰랐다는 점입니다. 어쩌다 보니 구달수가 카운터를 친 느낌이죠. 때문에 학생들을 잡으라는 제어장치의 명령이 폭주하는 정동석에게도 영향을 끼치게 되며 정동석이 좀비의 힘으로 학생들을 가두게 되었고 정동석마저 연구시설에 갇히게 된 게 아닐까요? 실제로 제어장치가 고장난 좀비 사태 중기 시점에 정동석은 이성을 잃고 폭주하며 좀비화가 진행되는 상태였기에 픽셀드라마 엔딩부터 진격의 좀비 에피소드 제로의 초반까지는 연구원들이 제어장치로 정동석을 조종하던 것으로 보입니다.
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鹿の子のこのここしたんたん。